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영상은 십구 토티 호날두를 드디어 사용해봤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호날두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걸 아실텐데요. 밸런스 때문이었죠. 그 십팔 토티 호날두도 삼 카를 가지고 있지만 후보에 두고 사용하지 않았었습니다. 반면에 십구 토티 호날두는 개사기 그 자체입니다. 드디어 좀 호나우두를 능가하는 호날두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밸런스가 완벽하게 보완된 호날두는 정말 달랐습니다. 확실히 느껴지는 장면들이 몇 장면 있는데 몸싸움 도중에도 잘 버텨주는 모습과 잘 넘어지지 않고 허우적거리는 모습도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. 정말 좋은 성능의 호날두가 나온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가격이 너무 넘사벽이죠. 원톱으로도 사용해보고 왼쪽 측면 공격수로도 사용해봤습니다. 측면보다는 중앙 쪽에서 더 좋은 것 같고요. 측면에 사용해도 좋지만 재능 낭비 느낌이 있습니다. 정말 십구 토티 호날두는 리뷰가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. 그럼 나머지 하이라이트 보시죠. 버텨주나? 오, 말디니 밀었는데 버텼어요. 일단 한번 이 인상적인 장면 한번 나왔고 버티는 거. 아, 날두 좋아요. 디디슈. 와, 호날두 진짜 세다 슛. 아, 호날두 슛 파워가 그냥 때릴 때마다 그냥 미쳤네 그냥. 말디니, 말디니 이겨줘. 그렇지. 호날두 좋아. 확실히 밸런스 높, 많이 높은 게 그 느껴져요. 와, 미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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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날두 에릭센은 슛 파워가 진짜 장난 아니야. <laughs> 아, 날도 잘 버팁니다.
아, 이거 내가 게이지 너무 세게 했나? 와, 와, 호날두 진짜 너무 좋아요. 미쳤다.